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쌈!
치즈왕.
호흡이 좀 잘 안 맞네요 요즘에.
네.
돌아온 치즈왕. 저번 치즈왕 굉장히 성공적이었죠?
저번 치즈왕 이제 치즈왕 돈가스였죠? 오늘은 체다 치즈입니다.
오. 오.
<laughs> 그 음식마다 모짜렐라를 쓰느냐, 체다를 쓰느냐, 뭐 스트링을 쓰느냐 이런 것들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예.
그렇지.
요거 이제 가로 체다.
어,
진정한 치즈왕이라면 이런 치즈도 활용할 줄 알아야죠.
그렇죠.
그렇죠. 오늘은 짜파게티에 치즈를 넣을 건데, 저는 이제 짜파게티에 치즈를 넣어본 적이 없어요 일단.
저도
근데 도윤이가 군대에서 모르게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군대에서 이제 컵라면 딱 하고 물 좀 남긴 다음에 치즈 올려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리잖아요? 그 면의 질감이 아예 달라져요. 코팅되면서 먹어봐야 돼, 그거는.
치즈가 코팅된다고?
근데 음. 이걸 전자레인지 돌릴 순 없잖아.
그렇지.
그래서 좀 걱정되긴 해요.
사실 짜파게티랑 치즈의 조합은 이제 원래 좀 유명했습니다.
아, 맞아.
편의점에서 그거 팔더라고. 짜게치.
그거보다 더 원조가 있어요.
뭐
진짜 떡볶이. 거기에 치즈 들어가. 체다 치즈.
그거 대한민국에서 삼십 명도 모를 것 같은데?
그래서 짜파게티는 몇 봉인가요?
칠 번.
칠 봉? 치즈는?
몰라요 아직. 왕은 섣불리 판단하지 않아요. 음.
음, 왕 왜냐면 그렇죠.
정세를 살핀 다음에 결정합니다.
오.
그게 왕의 자질이죠? 자.
그런 거 이제 왕자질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거 물이 끓으면
형이 그 왕자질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
자, 그럼 한번 넣어볼까요? 아직인가요?
어, 지금 기포가 올라오고 있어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응.
오.
너무 빨리 넣으면 안 돼요.
맞아, 맞아.
볶다가 다 불어버려 이거.
괜시리 불어.
에.
물이 팔팔 끓을 때 그때 넣어야 돼. 그리고 면이 약간 덜 익은
음.
어?
상태에서 스프를 넣고 좀 졸여야 돼요.
좀 안 해.
음. 뚜껑을 덮을까요?
야, 오,
아, 아, 아.
오.
뜨거워. 야.
오. 콩고기. 면도 넣어요?
후레이키 먼저. 콩고기만 떠오르네. 콩고기가 좀 가벼운가 보네.
콩고기 가볍죠. 자, 면.
면 넣어.
우후.
좋아, 좋아. 이거든요.
어, 막간을 이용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콩고기는 가볍다 일화가 있는데 이제 컨츄리 꼬꼬가 짜파게티 이거 치즈왕 만들어 먹다가 콩고기가 떠오르는 거예요.
네.
아, 야, 콩고기는 가볍네. 그 다음날 나온 노래가 이제 콩가.
그게 이제 콩고기는 가볍다의 준말이라고?
예.
어. 오, bless you. 오, bless you.
어, 이 정도면 면이 어느 정도 풀린 것 같으니 물을 좀 뺄까요?
예.
오. 오. 오.
팬이 좀 넓어서 물을 한 번에 따라버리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국자로 좀 번거롭지만,
뭔가 더 있어 보여, 근데 너 지금.
맞지? 뭔가 손재주 있어 보이지?
뭔가 장인 같아, 장인.
제 딸을 시집 보낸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장인은 아닙니다, 제가.
너 약간 개그에 그거 있다. 템플릿. 템플릿이지.
나 입력하면 바로 나와.
일단 장인이란 단어가 나오면 그렇기 때문에 아닙니다.
딸을 결혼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뭐 장인은 아닙니다. 약간 이게 기본적으로 나와줘야 돼요.
어, 젓가락이 없다?
젓가락질을 잘해야만 밥을 먹는 거 아닙니다. 이게 나와줘야 돼.
학원 다녀야 되겠네.
네.
차려보세요 한번.
어, 진짜?
네, 병신개그 학원이라고.
스프 부어, 스프 부어, 스프 부어, 스프 부어, 스프 부어.
이것도 뭐? 기름?
다 부어야죠. 이제 모든 걸 다 때려박는 시기예요, 지금. 남은 물을 좀 졸이면서 요걸 이제 이렇게 볶아줍니다.
오케이. 그냥 넣어요?
어, 올려보세요. 한번 먹음직스럽게. 오호.
느낌 어떤?
뭐 그렇게 맛깔나 보이진 않습니다.
야.
오, 녹고 있네, 이미 열로. 와, 이십 장 다 때려 박은 거야?
이거 리얼. 이십 장이야, 이게?
끝이야 이거.
와, 이십 장.
어디다 할까?
한 사십 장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참.
불 꺼?
아, 좀, 좀 높여.
높여?
뚜껑만 닫아도 되려나? 오케이?
이대로 해.
잔열로?
예.
류준열로? 엑소 찬열로?
찬열은 안 되지, 차가우니까.
한번 볼까요? 원, 투, 쓰리!
아니 뭐 십 초 됐는데 녹았겠어? 안돼 안돼 안돼.
오! 뭐야, 이거?
오!
아, 구멍 뚫리지 말게.
오, 타, 타잖아.
좀.
야 개오진다 이거.
오.
오, 야, 오, 냄새 개오진다.
불맛 오지겠다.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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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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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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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치즈왕.
자, 드셔보시죠? 오, 오늘도 아니나 다를까? 좀 찐덕찐덕.
아, 이거 이렇게 섞어서 먹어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미 형 섞는.
아,
이게 치즈왕이지.
야, 야, 이것 봐라.
먹어봅시다.
야, 이, 이거 레알 치즈왕이다 근데.
음,
아직 개인적인 소견 하나 말해봐도 돼요?
음, 음.
아직 먹진 않았는데 아, 맛대가리 좀 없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와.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전자레인지에서 하는 게 더 맛있어요.
그렇지.
컵라면을.
이렇게 대량으로 만드는 거는 한계가 있죠.
와.
치즈맛 오진다, 근데.
음.
이거 치즈 뽑기 아니야, 그냥?
이거 짜파게티 한 젓가락에 치즈 세 개 들어가 있어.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섞는 거보다 짜파게티의 맛도 온전히 유지되면서 치즈도 약간 토핑으로 먹었으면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와.
음.
와,
이렇게?
음.
내가 섞인 데서 제일 심한 데를 먹어봤는데 맛있는데?
먹을만해?
응.
자, 이렇게 토핑으로도.
혹시 그 불닭볶음김치 남았나요?
음.
아니요, 다 먹었어요. <laughs> 좀 느끼하죠? <laughs> 근데 저번에 치돈보단 맛있는 것 같은데?
짜파게티는 워낙 맛있어. 음.
야,
이게 섞인 부분이야?
음.
여기 일단 온전한 짜파게티 한번 먹어보자.
음. 오, 섞인 것도 꾸덕하네. 음.
와, 야, 진짜 그냥 짜파게티랑 이거 치즈왕 짜파게티랑 뭐가 더 맛있는지 섣불리 결정할 수가 없어.
아, 진짜?
응.
아, 그 정도라고?
음.
형 치즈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체다 치즈는 좀 달라요. 체다 치즈 맛이 좀 세잖아.
음. 맞아.
쎄.
야, 이거 의외로 되게 잘 어울린다.
그러게. 이건 모짜렐라보다 체다가 훨씬 잘 어울릴 것 같아.
맛있다니까, 이거. 컵라면에 막 체다 치즈가 없어. 그럼 우유를 좀 넣어도 돼요. 우유를 좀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돼요.
음. 까르보나라처럼?
네, 그래도 맛있어요. 와. 와, 치즈 그냥 토핑으로 먹으면 너무 느끼하다.
<laughs>
아, 여기에 김치 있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밸런스가.
아, 김치도 좀 살걸.
안 되지, 치즈왕인데.
와.
사실 근데 이런 거랑 뭐 공화춘 짬뽕이나 불닭 이런 거랑 같이 먹어야 더 맛있긴 해요.
그건 맞아.
느끼해 이게 사실.
지금 좀 느끼해서.
음, 체다 치즈가 오히려 그냥 국물 라면 있죠.
음.
그런 건 그냥 그래요. 그건 오히려 전 짜파게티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저 원래 이런 거 리뷰할 때 좀 거짓말 잘 안 치잖아요.
네.
그냥 짜파게티랑 치즈왕 짜파게티랑 둘 중에 뭘 먹을래 물어본다면 그냥 짜파게티를 먹겠습니다.
네.
저도.
근데 기분 나쁘진 않아.
뭐, 마, 이거 맛있으라고 만든 거 아니에요?
먹을만 하다는 거야.
그럼 왜 만든 거예요?
그냥 한번 먹어보라고.
그럼 전 먹을게요.
<laughs> 근데 이거 치즈 많은 부분 너무, 너무 느끼하다.
섞는 게 낫다. 섞는 게.
아, 이거 먹다가 그냥 짜파게티 먹으니까 뭐 밍밍이 약간.
아니, 섞는 게 낫다고? 나 왜 섞는 게 별로지?
아, 그래?
왜냐면 치즈가 너무 많아서 이 면을 먹는 건지 내가 이거 치즈를 덩어리로 먹는 건지 잘 모르겠어. 어, 근데 아, 커피 한 잔만.
응?
와, 야, 니 치즈왕이라고 어디 가서 절대 하고 다니지 마라.
그니까.
아니, 느끼해서 그냥 목이 메어서. 목이 메어서. 이 부분은 누구도 건드리지 않고 있어, 지금. 내가 이 부분 먹.
쉽지 않아 이거.
뭐 그거 한번 먹어봐 진짜. 야, 이게 치즈왕이다.
와,
니 그거 먹으면 옥새 받을 수 있어.
이거 진짜 느끼해.
동탁이라고?
아니, 니 원술이야, 원술.
원술?
응.
와.
오.
어우, 느끼해. 어우.
먹을만할 것 같은데 근데?
에이.
진짜.
어디 가세요?
응?
네?
옥돌.
오.
하나 찍어줘.
김도윤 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 제 인감입니다. <laughs> 이게 엄청 느끼하네. 조금 먹을 때 좋아.
저번에 심지어 저 치즈왕 돈가스는 돈가스도 느끼하고 모짜렐라 치즈까지 그렇게 퍼부었는데도 이게 더 느끼하냐?
체다가 원래 좀 느끼해.
무조건 뭐 많이 하고 뭐 그래야 왕인 거예요?
음, 제가 말한 치즈왕은 중앙 집권 시대를 말하는 거예요. 입헌 군주제도 아닙니다. 왕에게 권력이 집중된 마치 제정 로마 시대를 보는 듯한 그런 치즈왕을 말한 거예요. 저는.
왕답게 그러면은 드셔보세요.
저희는 삼두 정치입니다. 왕이 세 명이에요. 제가 왕이 아니고 셋 다 왕이야. 형도 왕 노릇 한번 해봐요. 한번 보여줘. 제대로 보이게 한번 이렇게 들어서.
이거 그냥 먹, 먹, 먹습니다, 전.
이거 황제 대관식이야.
옥쇄를
받으라.
받으시오.
전하.
음.
풍악을 울려라.
울려라.
맛없다.
<laughs> 내가 왕이야.
이거 마지막으로 먹겠다고?
그거 먹고 네 왕해.
치즈왕 한다.
나 처음부터 그딴 거 할 생각 없었어.
<laughs>
이야.
야, 네가 바로 왕이다. 야,
이복의 관상가 양반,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내 값은 지름새. 난 이미 왕이 되었는데 내가 왕이 될 상이라니, 이것은 엉터리 아닌가? 값은 지름새. 야, 아무튼 오늘도 이제 치즈 왕으로서 짜파게티란 나라를 정복했도다.
와, 유치해.
아, 저 이런 거 할 때 뭐 말, 뭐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저, 저 대놓, 저 머리 박고 먹어요, 그냥 저 이럴 때.
나 방금 소름 돋았어.
아니 아니 연령 낮은 구독자들한테도 이렇게 맞출 필요도 있어요.
어, 한번 해보세요.
어. 자, 나 치즈왕 왕으로서 짜파게티 국을 점령했다. 영토가 더, 영토가 더 넓어졌구만.
축하드립니다.
폐하, 감축들이 온나이다.
자, 다음엔 어떤 나라를 정복할지 기대가 되는군.
오, 다음에는 과연 어떤 나라로 갈까요? 이 정도 됐죠?
<laughs> 십상시잖아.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어, 와, 이제 총평 한번 해주시죠.
아, 굉장히 느끼했어요.
왕으로서.
저는 아무, 아무런 말 필요 없이 그냥 굉장히 느끼했다. 한 번 점령했으니 이제 끝이다. 다시는 이 땅을 점령할 일 없다. 오늘의 치즈왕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이쇼.
감사합니다.